그냥
너무 많이 해가지고. 알디 장 보러 왔어요.
왔다 장보기.
<laughs> 아, 오늘 주말이라 사람이 많아요.
쪽팔리지만 쪽파 사러 왔어요.
네. <laughs> 오예. 오늘은 쪽파가 엄청 많군요. 신선하게 그냥 하나 사야겠다. 이제 미니멀이기 때문에 하나만. 오이가 구십오 센트. 오이. 세일.
Zucchini, zucchini.
이 방토 맛있다던데. 맛있대요, 허니범. 과연. 삼 불 팔구. 어, 이거 코신칭이 지금 먹고 있는 거. 쌀과자.
엄마 하나 더 사줘요.
아보카도. 오가닉 아보카도.
어, 좀 사이즈가 작은데?
대신 가격이 싸지. 오, 바나나가 초록초록하군. 집에 조금 있으니까. 연어. 어우, 너무 높아, 오빠.
연어 더?
이걸로, <clears throat> 이걸로 또 그거 할 거예요. 그거 싸먹는 김밥. 두 개. 또 뭐 사줘? 아, 나 그 감자깡 같은 과자 지난번에 진짜 맛있어가지고 또 살려고요.
알디는 맘 놓고 사. 사도 사도 싸.
맘 놓고 사도 싸. 헐. 아무리 찾아도 그 과자가 안 보여요. 없어. 없어. 충격 사건. 충격 사건.
뭐.
과자가 없어.
오늘 닮았어.
어, 그래. 기분 안 좋아.
엄마 닮았어요?
안 닮았어. 아니, 그 감자가, 과자가 없다고.
그거 어떡해?
애착 인형 됐네. <laughs> 냉동식품은 안 사기로 했지만 이건 사야 돼. 홍합은 진짜 알디 오면 필수품이죠. 그 다음에 오빠 오빠 나 이것도 먹어볼까? 이거 해산물 믹스가 있다.
어, 그래?
어때? 오.
뭐 해물 파전에 먹으면 맛있겠다.
네? 아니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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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걸로 해먹게.
아니, 파스타.
그거 아니 그거 순두부찌개.
봉골레? 뭐. 아, 너무 좋지.
완전 대박일 것 같은데? 맛있을 듯. 콜라? 아, 저희 이제 콜라 안 먹기로 했기 때문에 코스트코에서 안 사고 여기서 사려고.
또 안 사면 되잖아.
<laughs>
안 먹기로 했는데 왜 사는 거야?
혹시, 혹시 땡기는 나를 위해서 사야 돼. 칠 불 이십육 진짜 싸다. 열두 개에 칠 불 이십육. 집에 갑니다. 결국에 감자깡 과자 못 사고 집에 갑니다. 아. 오, 사십 불. 오늘은 좀 많이 나왔다, 은근.
알디에서 사십 분.
알디에서 사십 불이면 진짜 많이 나온 거거든요.
야, 뭐 때문에 좀 비싸게 나왔지?
아이, 김치. 이 차점. 혼자 장 보러 왔어요. 별로 김치찜 해야지. 닭다리. 딱 살 것만 산 오늘의 장바구니. 어, 잠깐만요. 김치를 바닥에 깔아주고, 고기가 정말 두꺼워서 금방 익을라나 모르겠네. 물을, 고춧가루를, 아이, 다 먹어. 다 뿌려. 이렇게 해서 푹 끓여줄게요. 이따 만나요. 한번 간보러 오세요.
뭘 간보라고 지금 날 간보고 있는 거야?
뭐라는 거야 진짜.
헐. 이야.
음.
우리 집에 이런 고기가 있었네.
<laughs> 아까 마트에서 사온 고기잖아. 흘리지 말고.
음, 맛있어.
거짓말 하지 말고 똑바로 얘기해.
진짜 맛있어.
맛있어?
<laughs> 맛있는데 그냥 깊은 맛이 약간 안 나. 어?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저 추가. 김치찜 완성. 이게 고기가 너무 커가지고 반 자르려고요. 나눠 먹어야지. 하, 엄청 커. 오, 엄청 잘 익었어요. 그럼 이거는 나눠 먹고, 음. 파는 귀찮아서 안 뿌리더라도 통깨라도 뿌려야지. 이 김치찜 완성. 잘 할 수 있어?
그냥 뭐 이렇게 이게 찢어?
응. 아, 내가 할게. 줘봐.
헐.
고기가 엄청 크다. 너무 두꺼워 이게.
한 입에. 음, 김치가 맛있네.
음. 직접 만든 김치. 내가 만든 김치.
무슨 소리야?
바로 아.
음.
무생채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나눔을 해줬더니, 어, 나눔을 했더니 또 물물교환이 됐어. 여기 지금.
또 뭘 이렇게 맛있는 걸 가져오셨네.
또 이걸 이렇게 이런 거 안 줘도 되는데 진짜.
오늘 저녁은 오만이 낙지볶음 너다.
와, 이거 진짜 맛있겠다. 이거 저녁 당첨.
기분 좋아졌어.
산모 음식 된장국이랑 미역국이랑 아싸 땅콩 커피 땅콩 대박.
지금 출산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.
음, 땅콩 간식거리 잘 먹을게요. 오늘 밖에 날씨가 진짜 좋아요. 이거는 이 반찬통은 왜 들고 있는 거야? <laughs> 이거 아까부터 왜 들고 있는 거야?
얘들아, 아빠랑 좀 나갔다 올까?
어? 왜 설정해? 낙지볶음 소면을 할 거기 때문에 소면을 삶아두려고요. 지금 남편 일하고 있고 금방 올 거거든요. 그래서 미리 소면 준비하려고요. 맞나? 양을 항상 모르겠어. 와, 잠깐만요. 찬물 반드시 준비. 어떤 사건이 일어날지 몰라. 무서워, 무서워. 안 돼. 너무, 너무 많이 했어요. 지금 이게 되게 큰 바구니인데 너무 많이 했어. 설거지 귀찮으니까 아까 면 삶은 거 재활용하려고요. 갑자기 지금 기름 싸대기. 아, 근데 지금 약간 연기 나. 큰일 났어.
그러니까 너무 나는데?
망했다, 망했다. 지금 또 싸대기 맞을 것 같은데. 잠깐만. 기름을 부어주면 이게 온도가 내려간대요. 아닌가? 무서워서 불 껐어.
불난 집이 부채질.
이거 너무 무서운데?
그럼 내가 넣을까? 그럼 내가 혼자 할게 그냥.
그럼 오빠가 넣어. 내가 이거 다 들게. 무서워.
이 다 들어갈라나?
빨리 해! 해!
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
진짜 무서워.
응.
아, 씻어야지.
아니 이제 여기가
아, 이제 좀 살 것 같아. 다행이다.
우리 쪽파 이런 건 없나?
아, 쪽파 빨리 씻어봐. 그거 다 씻었어. 깨끗하게 씻어.
어, 깨끗이 씻은 거야.
아닌데?
나 지금 삼 분 걸렸잖아 이거.
뭔 소리야. 지금 오 초도 안 걸렸구만.
오 초야 몇 초?
다시 깨, 깨끗하게 씻어.
또 깨끗하게 씻었는데.
맨날 더럽게 씻어.
그냥 했어. 일단 기다려. 와, 미쳤다. 비주얼 봐. 여러분, 이거 진짜 보세요. 비주얼 보세요.
대박이네. 아니, 몇 인분을 한 거야, 지금.
소면. <laughs> 제 소면을 어? 굳었어.
그러니까 이 어.
넣어, 넣어. 내일 점심 메뉴는 김치 비빔국수예요. 소면이 너무 많아.
깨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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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르르.
조용히 해!
어, 좀 더 맛있어. 맥주가 나를 부른다.
<laughs> 완성! 음, 삿포로
안 먹어봤으니까 이거 먹어야지, 스마프.
스머프 맛있죠? 오늘도 넷플릭스를 보면서 먹을 거예요. 아, 좋아 좋아. 흘리면 사망. <laughs> 그래서 바닥에 이거 깔아놨어. 와, 군침 돈다.
오, 그니까.
와.
아, 대박인데? 국물 먹어봐.
어, 내가 먹을게.
예술이다.
미쳤어요.
너 맨날 미쳤대.